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짐 다 챙기시고요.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저기 저 복장 좀 신경 쓰십시오.
아, 뭐 복장 뭐 항상 우리는 단정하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짐을 좀 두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짐은 예. 이, 이쪽에다 놓으시죠.
아, 글로 갈까요? 예, 알겠습니다.
짐은 이, 이쪽에다 놓으시죠.
아, 글로 갈까요? 예, 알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저 숙소 먼저 온 게 아니고, 예.
예. 아, 그러세요?
짐이 좀 있습니다.
아, 네, 말입니다.
예.
저 잠시. 저 잠시.
아,
예. 저 잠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소장님, 아, 소장님 무서우시다. 아, 소장님, 아, 소장님 무서우시다.
어, 약간 긴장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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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들 오셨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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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들 오셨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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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들 오셨네?
예.
인사해야지.
아, 인사를 하려고. 어.
네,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네.
예, 김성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김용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형돈 순경입니다.
아, 관내 어, 전입을 축하드리며, 근데 자세가 약간 짝다리 짚는 것 같네?
아닙니다.
네? 근데 자세가 약간 짝다리 짚는 것 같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짝다리 짚으면 신임인지 저는 얼마, 얼마 안 남은 노경인지 헷갈리잖아. 그죠?
예, 조심하겠습니다. 어, 이분이랑 쉽지 않겠다.
아, 우리 잘못 걸렸구나. 이거 시골 경찰 위기다, 우리.
범죄도시, 범죄도시. 아, 죽었다.
아, 이분 진짜 강한 분 같다. 인상이 가늠이 잘 안 갑니다.
아무튼 우리 관내 전입을 축하드리고, 어, 여기 소장님은 어, 베테랑 형사 출신 소장님이 저는 소장이 아닙니다.
네. 어? 아?
예, 저는 소장이 아닙니다.
어? 아?
예.
아, 잠깐만요. 소장님이
잠시 어떤 대화 때문에 왔습니다. 예.
대화 때문에 오셨다고요?
예.
아, 그러십니까? 예.
예, 저는 가겠습니다.
예.
아, 지금 가시는 겁니까?
예.
여기 경찰서 여성 청소년.
어, 깜짝이야.
여기 경찰서 여성 청소년.
어, 깜짝이야.
예, 그 수사팀장이십니다.
아, 아니, 누가 보면 지금 소장님이라고 제가. 아니, 왜 그러셨습니까? 저희.
각, 제가 가끔 그렇게 해요. 예, 예.
아, 지금, 어, 지금, 어, 저희 기강.
아, 너무 긴장했는데.
어제 나오신다고.
들어가세요.
예.
김성주 순경 왜, 왜 짝다리를 짚습니까?
들어가십시오.
아니, 난 소장님인 줄 알았거든?
왜 짝다리를.
제가 다리가 좀 부실해요.
제가 소장님 불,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야, 야, 소장님 얼마나 무섭실까?
진짜 눈빛만으로도 범인을 이렇게 제압하는
눈빛이 좀 강렬하신 분이라서요.
하고 단단히 하셔야 될 겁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저 반갑습니다.
예, 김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김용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형돈 순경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우리 주포파출소 오신 걸 정말 난 고맙게 생각해요.
아, 예.
이게 건장하신 분들이 새로 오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네. 밤에 잠을 못 잤어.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눈웃음 이렇게 예, 지으시는데 제가 앞에 있는데 너무나 웃겨가지고 계속 아 진짜 최고로 순한 선배님을 만났구나.